안녕하세요. 주식 대신 코인 하는 남자 주코남입니다. 트럼프의 선택을 받은 무브먼트 코인이 트럼프 투자 이후 어느덧 한 달이라는 시간이 지나가 버렸습니다. 10억 원도 안 되는 금액을 투자받긴 했지만 현재 코인 시장을 포함해 금융시장 전체에 트럼프가 끼치고 있는 영향력은 절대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트럼프의 투자 선택을 받은 무브먼트 코인은 이제는 정말로 날아오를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트럼프로 인한 무역전쟁, 관세 부과 등 이런저런 발언 때문에 코인 시장을 포함해서 금융시장 전체가 트럼프 취임 이후 폭락하고 있죠. 무브먼트 코인도 이를 피해갈 수는 없었습니다. 트럼프의 투자 소식과 함께 무브먼트는 반드시 전고점까지는 회복할 것만 같았는데 어느덧 1,000원대를 깨더니 지하실로 처박고 있는 무브먼트 코인입니다. 무브먼트 코인을 투자한 월드리버티의 코인 포트폴리오를 도식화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더리움을 역시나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었고 우리의 무브먼트 코인은 그래도 약 5% 정도 보유하고 있는 트럼프입니다. 그래도 무브먼트 홀더분들에게 있어 다행인 건 무브먼트 코인은 최근에 mainnet 출시를 성공적으로 끝냈고 ETF 신청도 안 한 코인이라는 겁니다. ETF 신청에 대한 모멘텀이 살아있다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트럼프의 선택을 받은 만큼 더 큰 날개를 펴고 날아오를 거라는 거죠. 그런데 무브먼트 홀더분들에게 한 가지 슬픈 소식이 있습니다. 슬프다기보단 열받을 소식이 있습니다. 무브먼트와 관련이 있는 코인 하나가 어쩌면 무브먼트보다 더 날아오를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영상 집중 잘해주시면 손실이 크셨던 분들은 원금 복구뿐만 아니라 남들보다 더 큰 수익금과 더 큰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현재 코인 시장은 트럼프 당선 이후 상당히 안 좋습니다. 미국을 암호화폐의 수도로 만들겠다고 했던 트럼프는 어디 가고 무역 전쟁, 관세 부과 등 이런저런 이슈로 코인 시장을 포함해 자본 시장을 어지럽히고 있죠. 그러면서 당연하게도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코인과 같은 밈코인들도 안 좋은 성적표를 들고 오고 있습니다. 밈코인을 포함해서 이제 정말 코인 시장은 시즌 종료, 끝이 나 버린 걸까요? 실제로 현재 너무 안 좋은 코인 시장에서 그나마 수익을 가져다주고 있는 코인 섹터는 디파이 코인, RWA 코인, 웹3 코인 등 실체가 있는 코인들입니다. 이와 반대로 과거에 전성기를 누구보다 화려하게 누렸던 밈코인들은 냉정하게 말해서 이렇다 할 실체가 없고 뚜렷한 상승 모멘텀이 안 보이는 게 사실이죠. 과거 2020년 시바이누 코인 900만원 투자로 초대박을 거두었던 그런 초대박 밈코인은 이제 없는 걸까요? 개구리 페페코인에 단돈 4만원만 투자했는데 700억 원이라는 초대박 수익을 거두었던 그런 밈코인의 기회는 없어진 걸까요? 실제로 이런 초대박 밈코인 사례가 2024년 하반기부터 안 들려온 건 사실입니다. 2020년부터 2023년까지는 비교적 제법 이런 소식이 들려왔었죠. 하지만 2024년부터는 밈코인 대박 소식이 전혀 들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당선과 취임 이후 뚜렷한 목적성과 개발성을 가지고 있는 코인들만 상승하고 있죠. 디파이 코인과 RWA 코인과 같은 코인들이 실제로 밈코인들보다 수익률이 훨씬 좋습니다. 하지만 다 죽어가던 밈코인에게 희망과 불씨를 다시 살려준 건 아이러니하게도 바로 트럼프입니다. 지난 1월 트럼프는 돌연 본인의 밈코인을 출시합니다. 그리고 오피셜 트럼프 밈코인 출시 이후에 극초기에 트럼프 밈코인을 매수한 투자자들은 3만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거둘 수 있었죠. 단돈 10만원만 투자하면 3천만원의 수익을, 그리고 100만원만 투자하면 3억 원의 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모두의 예상을 깨고 본인의 와이프 멜라니아 밈코인마저 출시합니다. 진짜 미쳐 돌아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멜라니아 밈코인도 극초기에 매수한 투자자들은 트럼프 밈코인만큼은 아니지만 2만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 10만원만 투자해도 2천만원을, 100만원만 투자해도 2억 원의 수익을 볼 수 있었죠. 다 죽어가던 밈코인 시장의 불씨를 살려준 건 다름 아닌 트럼프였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밈코인은 여전히 과거 대비 RWA 코인, 디파이 코인과 같은 기술성이 좋은 코인 섹터에 비해 밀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밈코인이 또 밀리고 있는 코인 섹터가 뭐가 있을까요? 아니, 바꿔 말하면 2025년 가장 핫한, 아니 2025년을 포함해서 그 이후에도 가장 좋아 보이는 코인 섹터는 어디일까요? 바로 주식시장에서도 그 어떤 키워드보다 핫한 키워드 AI 코인 섹터입니다. 트럼프는 AI에 718조 원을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소프트뱅크와 오픈AI, 챗GPT와 힘을 합쳐서 합작 투자 법인을 만들었죠. 그리고는 스타게이트라는 역대급 AI 프로젝트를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역대급 AI 프로젝트 이전에도 코인 시장에서 AI 코인들은 강했습니다. 3000% 이상 상승을 했었던 버추얼 프로토콜, 버추얼 프로토콜 다음으로 기대를 받고 있는 AI 에이전트 코인, AI16Z 등 AI 코인들은 다른 코인들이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을 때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었죠. 즉 누가 봐도, 지나가는 철수가 봐도 2025년 코인 시장에서 가장 핫하고 수익률이 좋을 코인은 바로 AI 코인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밈코인은 이제 더 이상 코인 시장에서 설 자리가 없는 걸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트럼프처럼 자기 자신을 과시하고 이상 행동이라고 표현될 정도로 돌발적인 행동을 한 미국 대통령은 과거 역사상 없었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본인의 밈코인 출시죠. 그리고 심지어 트럼프의 와이프 멜라니아 밈코인마저 출시하면서 본인의 영역을 과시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인들에게 있어 너무 아쉬운 건 이런 대박 밈코인을 한국인들은 여건상 극초기에 매수하는 게 너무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신용카드 결제가 안 됐으니까요. 그런데 외국인들은 신용카드 결제로 코인을 매수할 수 있었기 때문에 비교적 쉽게 극초기에 매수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이것도 트럼프 밈코인이라는 역대급 코인이 출시되었다는 것을 미리 알아야 할 수 있었던 선택이지만요. 그런 트럼프가 AI를 통해 미국을 암호화폐의 세계 수도로 만들겠다고 하더니 또다시 미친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본인의 AI 밈코인을 출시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계시는 AI 코인에는 뭐가 있을까요? 앞서 같이 확인했던 버추얼 프로토콜, 그리고 AI 에이전트의 돌풍을 일으켰던 AI16Z와 같은 코인들, 그리고 니어 프로토콜, 렌더 토큰, 마인드 오브 페페와 같은 코인들이 떠오르실 겁니다. 하지만 마인드 오브 페페는 이미 장외시장에서 너무 많이 상승해 버렸죠. 즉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AI 코인들은 이제 사실 너무 많이 올라서 시세 상승이 끝나버린 코인들 뿐이라는 거죠. 하지만 3월 21일에 발표될 트럼프 AI 코인은 다릅니다. 트럼프가 미쳐가지고 본인의 밈코인 출시에 이어서 본인의 AI 코인마저 출시해버렸습니다. 트럼프 AI 코인은 아직 출시 직전이고 초기 가격이 매수만 할 수 있다면 500% 이상 상승해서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의 AI 코인은 트럼프 일가가 운영하고 있는 월드리버티의 핵심 코인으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었던 밈코인들과 다르게 이미 그 쓰임새가 정해져 있다는 거죠. 즉 트럼프 일가 월드리버티에서 2025년 가장 핫한 키워드 AI 코인 섹터에 사용될 코인이 바로 트럼프 본인의 AI 코인이라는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직 상장되지 않았고 출시도 되지 않았습니다. 즉 과거 오피셜 트럼프 코인처럼 극초기에 있는 상태라는 거죠. 3월 21일 한국 시간 기준 새벽에 출시될 예정이며 너무 죄송하게도 한국인들은 오피셜 트럼프 밈코인처럼 신용카드로는 매수하기 어려운 상태입니다. 하지만 업비트와 빗썸에 아이디만 있다면 10만원 정도는 매수할 수 있는 코인이죠. 즉 10만원만 매수하시면, 아니 이번 주 로또 사는 셈 치고 만원만 매수하시면 과거 트럼프 밈코인이 30,250% 이상 상승했었던 것처럼 만원 투자로 300만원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이 바로 트럼프 AI 코인이라는 거죠. 해당 트럼프 AI 코인 매수하는 방법 구독자분들에게만 공개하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5707-5236으로 트럼프라고 문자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트럼프 AI 코인 매수하는 방법 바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트럼프는 소프트뱅크와 오픈 AI와 함께 스타게이트 AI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해당 프로젝트에는 앞서 같이 확인한 것처럼 700조 원이 넘는 금액이 투자될 예정이죠. 해당 투자 금액의 1%만 코인 시장으로 흘러 들어와도 7조 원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그리고 트럼프는 미국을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고 싶어하고 AI라는 코인 키워드를 통해 이를 진행하고 완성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건 다른 코인이 절대 될 수 없습니다. 그 중심에 설 수 있는 코인은 바로 트럼프 AI 코인이죠. 트럼프는 지금까지의 미국 대통령과 다르게 눈치도 안 보고 역대급으로 특이한 인물입니다. 그런 사람이 이미 존재하는 코인들 중에서 본인의 AI 프로젝트에 사용될 코인을 선택할까요? 절대 아닐 겁니다. 무조건 본인의 AI 코인을 그 중심으로 내세우겠죠. 그 AI 코인이 3월 21일 한국 시간 기준 새벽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해당 트럼프 AI 코인 10,000원만 매수해도 몇백만원, 몇천만원 이상의 수익을 볼지도 모릅니다. 해당 트럼프 AI 코인 매수하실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5707-5236으로 트럼프라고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2025년 3월 대박날 트럼프 AI 코인 어떻게 매수하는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코인 시장이 여전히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사적으로 항상 코인 시장에서 대박은 나왔습니다. 어쩌면 그 대박날 코인 이제는 트럼프 AI 코인이 차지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